예, 인정하십니까?
아, 굉장히
네, 제일 예뻤어요, 해녀 중에. 진짜로.
어, 신은정 씨가 예, 예.
예.
아니 뭐 워낙 미모의 여배우시고 예.
아, 일단 하면서 이번 작품만큼 진짜 저를 많이 내려놓고 또 여배우로서 어떤 그런 걸 다 내려놓고 정말 제주도의 자연만큼 내추럴한 모습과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일단 우리 배우분들하고도 다 사실 저도 처음 뵙고 다 연기하는 건데 너무 일단 제주도하고 우리 영화가 너무나 잘 맞았었고 또 거기에 굉장한 저, 저 또한 영화가 되게 오랜만이었고 그랬는데 굉장히 내추럴하게 그리고 편하게 임했었고요.
음. 네, 네. 음.
그리고 거기서 또 뭐 하도리 강수지 뭐 이렇게 별명을 붙여주셨었어요.
어, 현장에서 어.
예, 그러니까 제주도 감귤 아가씨 출신 뭐 이렇게 감귤 아가씨 될 뻔한 뭐 그런 거 이렇게 히스토리가 좀 있고요.
네, 네.
그래서 뭐 그런 별명 붙여주셔서 되게 감사했고 어, 너무 따뜻하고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
네, 좋습니다. 아주 훈훈한 분위기가 연상이 됩니다. 자, 아, 제가.